The power of editorial cartoons. 전국 최고의 강사는 아니더라도 전국 최고의 강의가 될 거야. Listen the lecture. 얘들아 안녕, 반가워, 문쌤이야. 자, 그러면 공통영어 이 미래엔 아, 이과 Deep Learning 파트네. 그지? 이건 거의 보너스 강의에 가깝다. 그지? 오케이. 자, 그래도 즐겁게 시작해볼까? 오케이. 간다. 자, 그 뭐의 힘이래? Editorial cartoons. 아, 자, 이, 이 단어 있잖아. Editorial. 요거 어디서 나온 거? Edit 잘 알지? Edit. 요게 편집하다거든? 근데 어, 편집하는 사람, 그, 그 사람을 에디터, 편집장이라 그래. 이거 편집자라 그러잖아. 근데 편집 책임지는 사람, 그래서 편집장이라 그런다고. 근데 이 사람이 editorial, 그 신문의 그 논조, 그러니까 뭐 정치적인 경향 이런 거를 다 그 칼자루를 쥐고 있거든. 그래서 이 사람이 시, 신문을 대표해. 그래서 이거 사설의, 뭐 편집의 이런 뜻이거든. 근데 여기에서는 그냥 사설이라는 명사라고 보면 돼. 사설, cartoons는 만화지. 사설 만화야, 만화. 아, editorial cartoons. 이해됐지? 오케이? 어, 오, 그런 뜻이었군요. 어, 정말 잘 알았습니다. 그래, 민서가. 너도 이제 알겠지? 어, 그렇습니다. 어, 쉽네요. 오케이, 좋아. Editorial cartoons. 그래서 만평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만화, 어, 평, 평론, 이런 거, 이런 거지. 자, 그래서 그 만평, 나 사설 만화라 그럴게. 사설 만화들은 are a type of visual art. 자, 그래서 시각 예술의 한 종류래. 그런데 그게 뭐냐면 that employs 이렇게 돼 있지. 야, 이거는 그 에스가 붙어 있지만 시험에 잘 내지도 않을 뿐더러 낸다 하더라도 너네 맞출 수 있지? S 붙어야 된다. 그지? 음, 앞에 아, 삼 인칭 단수. 음, 이게 주어가 요거니까. 됐어? 자, 그래서 어쨌든 요거 주어 안 보이지? 앞에가 있지? 자, 주어 안 보이니까 이거 무슨 격? 주격. 생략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 오케이? Which로 바꿔도 돼, 안 돼? 되지. Which 바꿔도 되지. Which. 오케이? Which, which는 여기. 미안해. 장난 좀 쳐봤어. <laughs> 자, 그래서 유머와 exaggeration, 과장, 그지? 야, 이거 김과장, 이과장, 이거 아니야? 알았어? 과장, 작은 걸 크게 부풀리는 거. Exaggeration, 그지? 그래서 유머와 과장을 사용한대. 뭐 하려고? 어, to challenge 하려고. 자, 그래서 뭐 하려고? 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뭐야, 어, 이의를 제기하기 위해서. 도전하거나 이의를 제기하기 위해서. 어디에? Conventional thinking. 그러니까 conventional이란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이거는 좋은 뜻도 있고 나쁜 뜻도 있거든.
알겠지? 그래서 좋을 때는 우리가 관습이라고 하고, 야, 이거 국어 시간 된 것 같다. 나쁠 때는 인습이라 그러지? 오케이? 그래서 좋은 건 관습, 나쁜 건 인습. 이렇게 얘기해. 어, 옛날에 국어 공부한 생각이 나는군. 자, 그래서 about social, political or cultural issues. 자, 사회적, 정치적 또는 문화적인 문제에 관해서 어, 관한 관습적인 사고에 이의를 제기하기 위해서. 뭐야 이거? 관습적인 사고. 어? 뭐야 이거? 이러기 위해서 유머와 과장을 사용하는 이런 시각 예술의 한 종류이다. 이런 얘기야. 이해됐지? 그, 어, 만평, 즉, 그, 사설 만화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놓고 있는 부분이었어. 그지? 그래서 despite their humorous appearance. 자, 그들의 익살스러운 유머러스한 겉모습, 외양에도 불구하고. 요런 건 좀 조심해야 되겠네. Despite. 그지? 이런 거에도 불구하고. 이건 뭐로 바꿀 수 있다고? In spite of. 그지? 다 알지? In spite of. 뭐뭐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다 전치사라서 가능한데, 어, 요거랑 비슷하긴 하지만 다른 거. 이거 뭐였어? Although. 그지? Though. 이런 것들은 틀려. 이거는 얘네들은 접속사야. 주어 동사 나와야 돼. 어? 알겠지? 그래서 요거는 뭐뭐이지만 이렇게 해석하잖아. 게다가 얘네들은 뭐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나 in spite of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하지. 이해됐어? 그래, 그들의 익삭 어, 천천히 할게. 익살스러운 모습 여기에도 불구하고 그것에도 불구하고 their true purpose, 그들의 진정한 목적은, 아, 내가 지금 마이크를 안 하고 있는 줄 알고 잠시 마이크 찾았어. <laughs> 근데 아, 마이크를 하고 있었어. 아이, 바보. 그래서 그들이 진정한 목적은 is to 부정사, 뭐 하는 것이다. 그지? Promote discussion. 아, 그래서 그 뭐야, 토론을, 그지? 토의를 촉진하는 것이다. 활성화하는 것이다. 이런 거지. 토의를 뭐뭐를 활성화하다. 됐지? Discussion about 뭐에 대한 토의? Socially significant issues. 사회적으로 중요한 문제에 관한 이런 토론을 활성화시키는 것이다. 촉진시키는 것이다. 이해됐지? 이거 활성화 또는 촉진하다. 이거였지? 이해됐지? 자, 그래서 to achieve this. 자, 그래서 어 이거 this가 가리키는 게 뭐니? 요거잖아. 목적이 이거였잖아. 아유, 여기까지. <laughs> 자, 그래서 여기까지. 자, 그래서 사회적으로 중요한 문제에 관한 토의를 활성화시키는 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요거 문제로 출제도 맞출 수 있겠지? 너무 쉽지? 됐지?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cartoonists. 자, 그 만화가들은 종종 뭐 often의 위치 같은 거 이런 건 너무 짜잘해서 잘 안 낼 수도 있어. 그래도 알아도 항상 빈도부사의 위치는 일반 동사 앞. 그지? 자, 그래서 카투니스트들은 종종 강조하거나 과장한대. Exaggerate. Unique physical. 그지?
Unique, 독특한 physical features. 그지? 이 단어가 내용상 중요하겠네. 이거 모르는 애들은 없잖아. 그지? 독특한 신체적인 특징 of characters. 그지? 그 인물들, 등장인물들의, 여기서 캐릭터, 등장인물들의 어, 독특한 그 신체적인 특징들을 어, 그 과장한다. 응? 됐지? 그래서 뭐 점이 있으면 점, 점 되게 크게 찍고, 그지? 어, 머리 조그만 크면 되게 크게 그리고, 그지? 됐어? 그래서, 어, 자, 그 다음에 including public or political figures. 그래서 공적인 인물들, 여기서 figure는 무슨 뜻이다? 인물, 이런 뜻이지. 이해됐어? 그래서 그 공적인 또는 정치적인 인물들을 포함해서, 오케이? 여기 전치사라고 including 돼 있지? 어, 이렇게 보는 게 좋아. 이거 거의 이런 거를 전문 용어로 분사형 전치사라 그래. 현재 분사를, 아, 현재 분사의 모습을 띈 전치사라 그래. 이해됐어? 됐지? 그 정도 얘기할게 그냥. 자, 그래서 이런 인물들을 포함해서 어, 그 이런 등장인물들, 즉 인물들의 그 독특한 신체적 특성들을 어? 어, 그 강조하거나, 아, 갑자기 좀 끊어졌어 이거. 어? 그래서 다시 좀 이어나갈게. 그래서 그, 어, 그 공적이거나 정치적인 인물들을 포함해서 이런, 이런 애들, 어, 이런 애들, 이런 특, 특징들, feature들을, feature란 단어도 좀 잘 봐야 되겠다. 이런 거를 강조하, 강조하거나 과장을 한대. 뭐 하려고? To create humor. 그치? 익사를 만들기 위해서. 이해됐지? 오케이? 자, 그 다음 symbols. 상징도 나온대. 오케이? 상징들도 또한, 그러니까 또한이 붙었지. 어렵지 않지? 이거는 are used. 상징들도 또한 사용되는데 뭐 하려고? 이럴라고. To represent. 그지? 표현하기 위해서. 그래서 important concepts or ideas. 그러니까 중요한 컨셉이나, 그지? 개념이나 생각들을 어, 그 표현하기 위해서 어, 이런 게 사용된대. 근데 여기 to represent 여기가 좀 중요하겠지. 그 어휘적 어휘적으로나 아니면 어법적으로나. 됐어? 자, 그래서 be used to 요거 다 알지? 뭐뭐 하기 위해 또는 뭐뭐 하는데 요렇게 처리하면 돼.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는데 사용된다. 사용된다지. 오케이? 그런데 ing 나오면 representing 나오면 틀린다. ing 나오면 틀려. 아, 그러니까 표현하는데 익숙하다. 이렇게 돼버려. ing 나오면. 의미가 완전히, 형태 때문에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 이해됐지? 자, 어쨌든 상징도 그 사용되는데 예를 들면 for instance 이거는 쉽지. 오케이? A dollar sign 요거 있잖아. dollar sign 요거 이거는 may signify money. 그지? signify 요거는 어, mean이란 단어로 바꿔도 괜찮겠지. 됐어? 그래서 또는 뭐 indicate 요거로 바꿀 수도 있겠지. 됐어. 자, 그래서 dollar sign은 돈 자체를 이렇게 의미할 수 있다. 뭐 may는 뭐 할 수 있다 이래도 돼. 뭐 할지도 모른다 그래도 되고. may 쓰니까 여기 could 나오잖아. 오케이? 이렇게 막 바꿔 쓰는 거야, 이렇게. 보여? 그래서 wall은, 그지? 벽이라는 건, 뭐 벽은 당연히 could represent division. 분열. 아, 이거. 그지? divide에서 나왔겠지? 그지? division. 뭐 당연하겠지, 벽. 그지? 이런 거. 손에 손 잡고, 그지? 벽을 넘어. 아, 자, 그래서 너무 옛날 노래다, 야. 그래도 너네 다 알지? <laughs> 자, 그래서 벽이란 건 이렇게 분열을 상징하고 and a snake. 아, 뱀은 뭐 아마도 probably relates to deception. 그지? 아, deception이란 단어 되게 많이 나온다. 그지? relates to는 요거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할게. relates to는 음, 여기 그 snake가 주어였지. a snake가. 그러니까 is related to 요렇게 바꿔도 상관없어. 알겠지? 이해됐어? 뭐 뭐와 관련이 있다. 뭐랑 관련이 있대? deception. 속임수, 기만 이런 거랑 관련이 있대. 넘어갈게. 오케이. 잠깐만. 자, 준비됐니? 자, captions가 나오지? caption. caption은 뭐야, 이거? 음, 그 보, 보통 우리가 자막이라고 많이 알고 있는 거잖아. 그지? 캡션. 그런데 captions 설명을 좀 하는데 여기 groups of words. 어, 일단 단어의 모임이지. 단어들의 모임. 그런데 어떤 단어? 어, 쓰, 단어들이 지가 쓰는 거야, 쓰여진 거야? 쓰여진 거지. 그러니까 피피 형태. 그지? 피피. 오케이? Written on or below pictures. 야, 이게 on이랑 below가 다 쓰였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음, 그림 한번 그려볼까? 음, 음, 어떤 애가 음? 뭐 이렇게, 그지? 이러면서, 그지? 음, 이러면서 음? 이러면서 막, 응? 뭐 freedom 이런단 말이야. freedom, 자유를 달라 막 이렇게 뭐 이런 글을 써. 만화 그려놓고 카툰, 그지? 됐지? <laughs> 그림 괜찮니? <laughs> 자, 그래서 이런 그림을 그리는데 이걸 이 freedom이란 단어를 이 그림 위에 그릴 수도 있고, 그지? 뭐 이런 이런 뭐 티셔츠 같은 데 그릴 수도 있고, 아니면 freedom이란 단어를 이런 그림, 응? 그림 밑에 여기에다 아예 빼놓고 freedom. 내가 이거 왜 자꾸 얘기하냐면 그 Brave Heart라는 Brave Heart라는 그 영화가 있었어. Brave Heart지. 아무튼 그 영화가 있었는데 멜 깁슨이 나온 영화인데 이게 장난 아니게 오래된 영화인데 아 참. 어쨌든 거기에서 맨 마지막에 그 주인공이 아 Freedom 하면서 죽어. 아, 진짜. 너네도 한번 봐봐. 응? 오케이? 아, 볼 사람들한테는 그 스포가 되려나? <laughs> 어쨌든, 아이, 별로 엄청난 스포는 아니야. 오케이? 자, 그래서 그림 위나, 아, 너무 슬퍼. 그거 영화 생각하니까 미쳐버리겠네, 진짜. 어쨌든 그 위나 접촉되니까 on, 위나 아래에 쓰여진 이런 단어들의 어, 모임, 즉 캡션들은 이런 얘기야. 그래서 뭐 추가 설명하자면 that are 또는 which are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형태라고 봐도 되는, 되는 거야. 이해됐지? 뭐 그냥 피피 형태가 요거 수식한다고 보면 이게 제일 좋지 사실. 그냥 있는 그대로. 자, 어쨌든 캡션들은 further, further, further 나가지. further, further, 더, 더잖아. 더 명료하게 한다. 그지? Further clarify. 그지? 됐어? 야, 이거는 뭐 그 뭐야, 어법 문제로 내긴 좀 그렇다. 왜? 여기 착각해도 이걸 주어라고 착각해도 어차피 어, clarify야. 그지? Clarify. 됐지? 그래서 더 명료하게 하는데 뭐를? The cartoonist message. 그 만화가의 메시지를. 알겠지? 오, 뭐 아까 그림까지 그려주셔서 너무 이해가 잘 됩니다. 그래, 민서가 재밌었니, 그림? 어, 뭐 그냥 괜찮았습니다. <laughs> 고마워, 민서가. 어, notable example. 자, 그래서 주목할 만한, remarkable example이지. 주목할 만한 예가 있는데, 어, is Clifford Berryman's skillful use of characters and captions. 자, 그래서 인물과 어떤 그 자막 같은 거, 이런 캡션들이, 그지? 클리포드 베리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의 능숙한, 그지? skillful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 이런 거를, 그지? 능숙하게 썼단 말이야. 그러니까 능숙한 사용. 됐지? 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클리포드 베리맨은 어, 워싱턴 포스트의 그 만화가, 그지? 그 cartoonist로 어, 유명한 사람이야. 이해됐어? 어쨌든 그 정도 하고. 자, 그래서 주목할 만한 예는 이 사람의 그, 이 사람이 그 캐릭터랑 그 자막 같은 걸 장난 아니게 그 잘 썼나 봐. 그래서 skillful use가 notable example이래. 근데 이걸 왜 썼어? 왜 이렇게 그 능숙하게 썼지? 능숙한 사용. To 일하라고. 그지? 보이지? 뭐 하라고? 그지? Convey. 전달하려고 뭐를? The emotions. 오케이? 자, 그래서 감정을 전달하다. Convey the emotions. 이렇게 한 단어처럼 외워둬도 괜찮아. 알겠지? 이런 걸 collocation이라고 그래. 연어. 그지? 전달하다. Convey. 감정을 전달하다. 어, 어떤 감정들? Of the three U S presidential candidates. 자, 그래서 세 명의 미국 그 대통령의 후보들. 그러니까 대통령 입후보자들의 감정들. 그지? 언제? 천구백십이 년에. 천구백십이 년에 이 입후보자들, 얘네들의 감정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런 거를 유용하게, 아니, 그러니까 그 능숙하게 사용했대. 이해됐지? 자, 그래서 이것은 highlights, 그지? 그래서 강조한다. The contrast between A and B. 음, 요거는, 요 단어는 A와 and B, B 사이에서의 대조, 대비. 대왕 대비 마마 이런 거 아니야. 대조, 대비. 됐어? A, B 비교해가지고. <laughs> 알았어? 자, 그래서 이러한 외적인 external confidence, 외적인 자신감과 그들의 actual anxiety, 그지? 왜 자신감과 뭐가 반대되고 상반되고 있어 지금? anxiety, 불안감, 그지? 걱정, 걱정이잖아, 걱정, anxiety. 이거 사이에서의 명백한 대조. 요거 자신감은 플러스, 그지? 이 후보자들, candidates들이 어, 자신감을 보여준단 말이지. 그런데 반대로 얘네들은 anxiety도 가지고 있어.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를 다 가지고 있다고. 이 사이에, 사이에서의 대조. 이거를 highlight, 강조한단 말이지. 이해됐어? 오케이? 자, 그래서 similarly, 요거는 뭐 likewise, likewise 요런 단어로 바꿔도 되겠네. 오케이? 마찬가지로 and the cartoon criticizing dark patterns. Dark pattern 이번 본문에서 가장 주, 중요한 소재였지. Dark pattern을 자, 이제 비교하는 거야. 어? 이거 dark pattern 쪽을. 그지? 그래서 dark pattern을 비판하는 이런 카툰에선, 만화에서는, 그지? 되니 역시 마찬가지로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된 형태라고 봐도 좋고 그냥 ing니까 ing 다음에 이제 또 criticize 요거의 목적어도 보여. 이해됐지? 그러니까 ing. 오케이? 자, 다시 dark pattern을 비판하는 카툰에서는, 만화에서는 symbols and captions, 상징과 어, 캡션들이 effectively, 효과적으로 depict. 야, 이 depict란 단어는 이번에 처음 나온 것 같아. 이번 과에서. 그지? 그러니까 중요하겠네. describe보다 더, 어, 그 묘사의 느낌이 더 강해. 이해됐어? 그래서 효과적으로 묘사한다 뭐를? consumers, 소비자들을. 어떤 소비자? 어, falling prey to, fall prey to, 어디에 희생이 되는. 그지? 이런 소비자들. 됐지? 역시 요거 주관대 플러스 be동사 생략 가능. 오케이? 그냥 ing 형태라고 봐도 상관없고. 이해됐어? 자, 그래서 어, 뭐의 희생양? The manipulative practice of companies. 야, 이번 본문에서 허구한 날 다 나온 표현이다, 이거. 그지? 이런 건 다 나온 표현들이야. 그래서 조작적인, 예, 교묘하게 조종하는, 그지? 회사들이 교묘하게 조장, 조종하는 관행들. 이거에 희생양이 되는 이런 소비자들을 묘사한다. 그지? 그런데 아직도 안 끝났어. 근데 그건 and they are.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어, and they야. 적어줄게. 쉼표 찍고, 이렇게 조금 쉼표 찍고 and They are. 요 정도로 바꿔보면, 그지? 요거 접속사 죽이고, 그 다음 they는 symbols and captions 요거랑 같으니까 죽이고, are를 어, being으로 바꿔봤더니 being은 생략 가능하더라. 그래서 symbolized만 남네. 뭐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지만 그냥 피피형 그대로 생각하면 되지. 어쨌든 이해하기 좋게는 요, 요게 있다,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그 상징과 그래서 그 상징과 캡션들은 상징된다. 뭐에 의해서? 어, snake, snake에서 어, 그 상징된다. 이런 얘기야. 자, 그래서 사실 요거 and they에서 they are로 바꿀 때 they는 symbols and captions가 맞거든. 그런데 어, 어떻게 보면 이 company를 그 뱀에 의해 상징되는 그런 거로 봐도 내용상은 크게 문제는 안 돼. 하지만 여기 쉼표가 찍혀 있잖아. 쉼표 찍고 symbolized by를 썼다는, 응? 썼다는 거는 이 문장의 주어가 이렇게, 그러니까 상징과 캡션들, 얘네들이 뱀에 의해서 상징화된, 응? 상징되는 거, 나타나는 거, 이런 걸 보여주고 싶어서 이 쉼표를 찍은 거야. 이해됐지? 오케이? 자, 그래서 by using, 어휴, 되게 깊이 있는 얘기까지 다 했어. By using visualization strategies. 자, 그래서 이거 시각화 전략. 우와, 빈칸 문제로 어, 중요하겠다. 장난 아니게 중요하겠네. 그지? 이거 막 프린트물 자체에도 이렇게 막 색깔이 발려져 나왔어. <laughs> 돼 있지? 자, 그래서 그 시각화 전략을 사용하는 것에 의해서 by는 수단의 전치사라고 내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수단, 그지? 아, 나라 이름 아니야. 아프리카 아니야. 수단 뭐뭐에 의해서 이런 얘기지. 오케이? 자, 그래서 어, 그 시각화 전략을 사용하는 것에 의해서 editorial cartoons. 자, 그래서 그 뭐 시사 만화 같은 거, 시사 만화 이거 만평 이것들은 encourage, 그러니까 사설 만화, encourage individuals to reconsider their perspectives. 자, encourage 나오면 목적 보어 자리에 뭐 기대해라? To 기대해라. 응, 나왔네. 그지? 됐니? 그리고 내가 꿀팁 하나 줄까? 자, 그 지각동사랑 사역동사 아니야. 여기. 그리고 여기 그 뭐야, 동사 형태 결정해라. 그럴 때 모르겠으면 to 찍어. 그럼 대부분 맞아. 꿀팁! 오케이? 꿀팁! 사랑해요. <laughs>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laughs> 하면 좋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보자. 그래서 개인들은 어떻게 to reconsider their perspectives. 그들의 관점, perspectives. 요거를 다시 생각하는 거야. 재고한다 그러지. 다시 생각하도록 이렇게 촉진한, 아니, 권장한대, 장려한대. 이해됐지? 누가 뭐뭐 하도록 어, 그 어, 권장, 장려하다. 이렇게 외우면 돼. 물론 여기 courage라는 응? 용기란 단어가 보이지? 그러니까 용기를 북돋다 이렇게 많이 외우는데 권장, 장려하다가 훨씬 그 우리가 이해하기가 편해. 오케이? 됐지? 자, 그래서 문단 구성만 보고 마무리할게. 자, 문단 구성은 역시 소대장님이 해줄게.
소대장님, 음, 나 말인가? 좋네. 마지막을 장식하게 돼서 너무 기쁘네. 만평은, 음, 그 editorial cartoons는 사회적, 음, 정치적, 문화적 이슈에 대한 고정관념에 도전하기 위해 humor와 exaggeration 이거를 사용하는 visual art의 한 형태라네. 자, 그래서 만화가는 cartoonist들은 그 캐릭터의 독특한 unique한 physical 어, feature를 강조하고 emphasize하고 어, 심볼을 사용해서 중요한 개념을 전달하고 convey하고 캡션을 통해서 메시지를 clarify 하게 하네. 만평은 시각적 전략을 통해서 그 개인들이 자신의 관점을 reconsider 하도록 encourage 한다네. 자, 그럼 수고 많았고, 너네 내 강의 여러 번 자꾸 반복해서 들으면, 어, 그냥 그거 듣는 것만으로도 진짜 시험 잘 보게 돼 있다고 확신한다. 알겠지? 자, 그러면 수고 많았고, 어, 다른 강의에서 만나자. Bye bye bye.